쉽고 빠른 교육 소식, 교육정 책가방. 오늘의 아이템은 교과서? 성인 문해교육 e-학습터를 통해 디지털 문해력을 함께 길러요. 성인 문해교육 e-학습터는 성인 문해학습자의 교육자료와 교육정책 전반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교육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성인 문해학습자는 디지털 금융문해 교과서를 통해 안전하고 편리한 디지털 금융이용 방법을, 디지털 키오스크 교과서를 통해 키오스크 활용법, 관련 용어, 주문 방법 등을 알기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의 생활 문해 과정에서 전자책 클릭! 모든 어르신의 디지털 문해력 향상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책가방 언박싱 끝!